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m4 제품은 가장 최근에 출시된 제품이에요. 제품 커뮤니티에서는 7세대 아이패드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 m4 제품은 아이패드 시리즈 중 가장 고사양의 패드로도 유명한 제품이에요. 실제로 사용해보니 포토샵, 프로크리에이트, 애프터 이펙트까지 한꺼번에 켜놔도 전혀 문제가 없더라고요. 아이패드 프로 M4 제품은 여러가지 특장점이 있었지만 눈에 띄는 점은 역시나 아이패드 최초의 올레드 탑재라는 점이었어요. 제가 일러스트레이터다 보니 색감이 생명인데 이 올레드 화면은 진짜 눈을 뗄수 없을 정도로 매력적이에요. 구입처와 할인 가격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란 하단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